오늘 아레나M은 500만원이 아니라 여러분 1억입니다. 1억. 오늘의 상금. 저는 뭐 1억을 바랄 순 없고요. 1억의 주인공이나 축하해주는 사람으로서, 아 근데 부럽다. 1억. 1억 타면은 여러분들께 바로 다 드립니다.
안 될 거 아니까 하는 말이죠.
네. 우승하면 1억. 근데 1000명 참가했네. 와 대박. 와 대박. 와 1000명 정도, 나 예선전 정도는 통과할 수 있지 않을까요? 1라운드 탈락은 안 하지 않을까? 선바대 제갈량. 아 이제 제갈량이야. 와 개멋있다. 제가 보니까 전투력은 비등비등한 것 같아요. 제가 레벨이 약간 딸려요. 자, 일단 시간을 끌어봅시다. 자, 지금 스타트 멤버가 우리 테미스, 클라우드, 로보트. 자, 왔다리 갔다리 지금. 아 근데 상대도 버프 등장, 버프 등장.
버프 수정이 등장했습니다.
이제 싸울 수밖에 없어요. 자, 상대도 지금 1억이 걸려있기 때문에 움직임이 신중할 수밖에 없거든요. 여기서 잘못 움직이면은 1억이랑 바이바이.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뭐야, 벌써 당했어? 뭐야? 뭐시여?
적에게 당했습니다.
벌써 당했어? 뭐야, 왜 이렇게 빨리 당해? 왜 이렇게 빨리 당해? 오케이, heal, heal, heal. 아, 어디가, 어디가, 가지마! 힐 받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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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적군이 버프 수정을 공격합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버프 수정이 곧 파괴됩니다.
아.
적군이 버프를 획득하였습니다.
아.
적 더블 킬.
아. 아. 와, 시간 끈다.
Skill cancel.
와, 대박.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30초 안에 3kill 하면은 이긴다.
스킬을
뭐야, 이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거를. 아, 1라운드 탈락.
버프 수정이 등장했습니다.
아, 너무 아쉬운데요? 아, 이럴 수가. 아, 726등. <laughs> 반 했네. 선바 이 정도면은 반 간 거 아닌가요? 이거 근데 어떻게 나눈 거야? 자, 이거는 진짜 안 집니다.
배틀 스타트.
이건 안 집니다. 제가 봤을 때 각 재는 것보다 그냥 일단 스킬을 일단 쓰는 게 나아. 아끼다 똥 되거든요?
스킬을 캔슬당해 버프 수정이 등장했습니다.
아! 아, 뭐야, 또 캔슬 당했어!
스킬을 캔슬당했습니다.
아, 그만 캔슬 당해, 진짜! 아니! 스킬 좀 써!
잡아, 잡아. 오케이, 1 킬. 우리가 먼저 했다. 우리가 1 킬 먼저 했다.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자, 로건 뛴다, 로건 뛴다. 뛰지 마, 이 녀석아! 우와, 다 모았어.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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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점프 나이스!
더블
와, 이거 3인궁 들어갔다. Nice. Triple kill. 와, 바로 난건했다.
마무리.
감히 요걸 쳐 들어가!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스킬을 캔슬당했습니다.
아, 스킬 캔슬 안 돼! 자, 뛰어올라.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멀리서, 멀리서 빵빵. 여기 또 2인, 2인, 2인궁 나이스!
적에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빠져주고, 빠져주고. 힐 깔고, 힐 깔고. 야, 힐 깔았으면 거기 좀 밟고 있으라니까?
당했습니다.
잠깐만.
적 더블
여기서 이러면 안 되는데요. 여기서 이러면 안 되는데.
버프 수정이 곧 파괴된 적군이 버프를 획득하였습니다.
버프 수정 파괴됐다. 자, 우리 작전 바꿔요. 50초 동안 버텨. 50초 동안 버텨.
적에게 당했습니다.
으악!
스킬을 캔슬당했습니다.
아, 스킬 캔슬! 안 돼! 그만! 그만! 그만 괴롭혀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전혀 그만 괴롭혀요!
적 더블 킬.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2인궁 제대로 들어갔고. 바닥 깔고, 바닥 깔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Airborne! Nice. 오케이, 오케이. 25초 버텨, 25초 버텨. 25초 버텨. 상대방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리고 요거 한번 해. 홈. <laughs> 따봉, 따봉. 도망가! 도망가! 안 돼! 도망가! 나이스. 역시 참는 자가 이긴다. 참는 자가 이기고. 자, 제발 가만히 있으라고. 얘들아, 여기 좀 있으라고. 여기 좀 서 있어. 여기 좀 서 있어. 그게 그렇게 어렵니? 여기 서 있는 게 뭐가 어려워? 되게 쉬운데.
적에게
아, 스킬. 나이스. 자, 1대7로 이미 기울어졌죠? 로봇부터 때리고. 어디가, 어디가? 너 어디가? 너 어디 가니?
스킬을 캔슬당했습니다.
너 어디 가니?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뭐하니? 오케이, 오케이. 너, 이상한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스킬을 캔슬당했습니다.
아, 맨날, 맨날 캔슬 당해, 맨날. 맨날. 근데, 오, 7초 남았다, 7초 남았다. 나이스.
적에게 당했습니다.
우리, 아.
더블 퍼펙트 승리.
자, 싸웁니다. 역시 왔다리 갔다리 시작되고요. 그레이스가 좋은 게, 오, 여기서 바로 시작부터 3인 스턴.
스킬을 캔슬당했습니다.
아, meteor 들어가나요?
스킬을 캔슬당했습니다.
아, 캔슬, 캔슬.
버프 수정이 등장했습니다. 레드팀 처치.
아, 너무 무리하게 들어갔다가 오히려 역으로 당해버리는데요. 안 좋죠. 이러면 뒤로 빠지는데 지금 테미스 죽을 위기예요. 테미스 죽으면 힘들어요.
자, 그레이스가 평타 치는데 달지도 않아요.
적군이 버프 수정이 등장. 버프 수정이 곧 파괴됩니다.
자, 버프 먹었고, 자, 버프 먹었기 때문에 몰라요. 아, 버프라서 데미지가 강력하고, 아, 또 3인 스턴! 아, 대박 스턴 들어가고, 여기서 또 메테오도 대박으로 들어가고, 점박이! 아, 구석 끝까지 도망갑니다! 아, 구석 끝까지 도망갔는데, 결국 구석 끝에서 죽어버리고요. 자, 뒤로 빠지고요. 자, 무적 끝나는 시간을 기다리는 건가요? 자, 2대3이라 지금 불리하거든요. 2대3이라 불리한데, 일단 스킬 믿고 들어갑니다. 스킬 믿고 들어갑니다. 자, 힐량 어마어마해요. 힐량 어마어마해요. 자, 여기서 죽습니다. 자, 아, 역시 결승전 박진감 넘쳐요. 둘 다 5성의 만렙. 자, 따라가고요. 따라가고요. 자꾸 멈춰요. 가다가, 자꾸 이런 무빙 로봇이라고 지금 브레이크 댄스 추고 있는데, 아, 뒤로 가다가 뒤통수한테 맞았죠. 그레이스가 거리를 무시하고 공격하기 때문에 굉장히, 여기서 근데 그레이스 1점가 당하죠.
스킬이 캔슬당했습니다.
3대3입니다. 3대3. 자, 로버트 돌고, 자, 2대3이라 불리하죠. 2대3이라 불리하죠. 지금 빠져야 되는데, 자, 살 수 있을까요? 아, 방어력 무슨 스킬이죠? 아, 순간적으로, 아, 방어막으로 막았습니다. 자, 여기서 힐로 채우고 가는 거 기본 인성 탑재하고요.
버프 수정이 등장했습니다.
자, 1분 남았는데 지금 3대3이에요. 그만큼 치열한 접전이라는 거죠. 자, 지금 버프를 노리고 있습니다. 자, 버프, 아, 버프 결국 가져가고요.
습니다.
자, 여기서 버프가 있기 때문에 싸우면 매우 불리한데.
레드팀 처치.
아, 적처치 4대3이고요. 이렇게 되면은 점점 더 불리해지죠. 시간은 30초 남았어요. 아, 1억, 1억, 1억이 날아가는 순간이라 가지고 끝까지 따라가야죠. 지금 2대3이고 뭐고 없어요. 1억이에요, 1억. 아, 스킬 열심히 스킬 썼는데 아무도 맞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또 2 스턴. 아, 테니스 스턴이 아주 좋아요, 항상. 하지만
스킬이 캔슬당했습니다.
여기서 힐러가 뽑힌 게 너무 큽니다. 10초가 남았습니다. 10초. 10초 동안 1kill이라도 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도망가는 형세고요. 아, 스킬 또 빗나가 버리고 점박이 눈물을. 자, 1등 로이조님, 2등 점박이님, 726등 선바님. 아, 선바님이 어떤 플레이를 보여준지 모르겠지만 726등인데도 이렇게 메인 화면에 나오는 걸 봐서는 정말 엄청나게 강한 실력자인데 아쉽게 탈락하지 않았나. 개인적으로 해설자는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굉장한 실력자일 것 같은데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아, 726등. 다음에는 1등 해가지고.
The show must go on. Yeah. Ooh, inside my heart is breaking. My makeup may be flaking, but my smile.